표를 보면 I는 첫 문자열을 담당하는 인덱스입니다. J는 두 번째 문자열을 담당하는 인덱스입니다. 깔끔하게 표를 만들기 위해서 I와 J에 따로 인덱스 숫자를 넣지 않고 이에 해당하는 문자열의 인덱스 값인 알파벳을 넣었습니다. 그래서 입력 예시에서 주어진 문자열은 I 인덱스의 세로 방향으로 읽으면 됩니다. J 인덱스는 가로 방향으로 읽으면 두 번째 문자열에 해당됩니다. 자, 다들 확인하셨죠? 그럼 제일 처음 I 인덱스의 첫 문자 A를 기준으로 봅시다. 첫 문자 A만 있다고 가정합시다. 그리고 두 번째 문자열과 하나씩 비교해 봅시다. 그러면 가로 방향으로 문자를 비교하면 되겠습니다. 처음에는 A와 C가 비교됩니다. 두 번째는 A와 CA를 비교하면 됩니다. 세 번째는 A와 CAP를 비교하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J 인덱스를 하나씩 늘려가면 첫 문자열의 알파벳 A 그리고 두 번째 문자열을 차례대로 비교해 나갑니다. 이때 이 아래 숫자들은 두 문자를 비교했을 때 최대 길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일단 첫 문자열이 A만 있다고 가정하니 아무리 길어도 공통 문자열의 길이는 1밖에 해당하지 않습니다. 이번에 I 인덱스를 하나 증가시켜서 첫 문자열이 AC라고 가정합시다. 그러면 두 번째 문자열의 인덱스를 다시 하나씩 늘려가면서 비교해 봅시다. 첫 문자열 AC와 두 번째 문자열 C를 비교합니다. 공통 문자열은 C밖에 없기 때문에 길이는 1이 됩니다. 이번에 J 인덱스를 하나 더 늘려서 첫 문자열의 AC와 두 번째 문자열의 CA를 비교합니다. 자, 이때도 공통 길이는 1이 됩니다. 다시 J 인덱스를 늘리면 첫 문자열은 AC, 두 번째 문자열은 CAP를 비교하게 됩니다. 이번에도 공통된 문자열은 길이는 1이 됩니다.
J 인덱스를 다시 증가시키면 이번에는 두 번째 문자열이 CAPC가 됩니다. 이번에 공통 문자열의 부분 집합인 AC가 되기 때문에 이때는 길이가 2가 됩니다. 그 뒤로 J 인덱스를 증가시켜도 공통 길이는 늘어나지 않습니다. 다시 이번에 I 인덱스를 늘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첫 문자열은 AC, A가 되는 것이죠. 그리고 다시 J를 처음부터 하나씩 하나씩 비교하면 됩니다. 그럼 ACA 문자열과 C, 그리고 CA, CAP, CAPC, CAPCA, CAPCAK 이렇게 비교하게 됩니다. 이때 문자열의 길이는 다음과 같이 채워집니다. 자, I 인덱스와 J 인덱스를 차례대로 늘려가면서 각 문자를 비교하면 여기에서 규칙을 얻을 수 있습니다. 먼저 AC와 그리고 CAPC 문자열을 비교하는 경우를 살펴봅시다. 이때는 AC의 마지막 문자열 C와 그리고 CAPC의 마지막 문자열 C가 같을 때 이전의 공통 문자열의 길이가 계산된 결과 중에 하나를 활용하면 됩니다. 이 경우에는 대각선 방향의 A와 그리고 CAP를 공통으로 비교한 결과, 즉 1을 가져와서 여기에 더하기 1을 하면 이 공통 길이가 2로 계산됩니다. 다른 경우도 한번 살펴볼까요? 이번에는 ACA 문자열과 CAPCA 문자열까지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때 문자열의 끝의 길이가 이때 이 문자열의 끝 A와 이 A를 비교하면 같죠. 이때 대각선의 방향에 AC와 CAPC를 비교한 공통 길이는 2입니다.
여기에 더하기 1을 하면 3이 되는 걸 확인하실 수 있지요. 그래서 i와 j의 인덱스를 차례대로 늘려갈 때 같은 알파벳 문자가 있는 경우에는 대각선 방향의 문자열의 길이에 더하기 1을 하면 현재의 길이가 구해지는 것으로 정리가 됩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그러면 같지 않은 경우에는 어떻게 구할까요? AC와 CA, PCA를 비교한다고 생각해 봅시다. 첫 문자열의 끝이 C이고 두 번째 문자열의 끝이 A이죠. 두 문자는 같지 않습니다. 그러면 이전에 계산된 공통 문자열의 길이를 가져와야 됩니다. 가져오는 경우는 두 가지입니다. 첫 경우는 첫 문자의 인덱스 i를 줄인 문자열 i-1개의 문자열과 두 번째 문자열 j 인덱스만큼의 문자열과 비교한 값을 가져오는 경우입니다. 그럼 첫 문자열 A만 있는 경우에 두 번째 문자열 CAPCA와 비교한 경우 공통의 길이는 1이 되죠. 자, 이번의 경우에는 첫 i 인덱스는 그대로 두고 두 번째 문자열 j 인덱스를 1만큼 줄인 j-1개의 문자열과 비교한 값을 가져오는 경우입니다. 이때는 AC는 그대로 두고 두 번째 문자열 CAPC까지의 문자열과 비교한 값을 가져오는 것이죠. 이때 비교한 값은 2가 됩니다. 이 두 가지 경우 중에서 더 큰 값의 길이를 취하면 되기 때문에 AC와 CAPCA의 공통 문자열의 길이는 2가 됩니다. 이런 식으로 우리가 공통 길이를 구하는 규칙을 찾았다고 하면 이제 이를 통해서 점화식을 한번 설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정의를 읽어보도록 합시다. <clears throat> 먼저 정의를 읽어보도록 합시다. DP의 IJ는 첫 문자열의 1번부터 i번까지의 문자와 두 번째 문자열의 1번부터 j번까지의 문자와 비교하였을 때 공통 부분 문자열의 최대 길이라고 정의합니다.
그러면 첫 번째 문자의 그러면 첫 번째 문자열의 i번째 알파벳과 두 번째 문자열 j번째 알파벳이 다른 경우에는 dp의 ij는 max의 dp의 i의 j-1 그리고 dp의 i-1의 j와 같이 두 길이 중에서 더 긴 길이를 우리가 가져오면 되는 것이죠. 그리고 만약에 마지막 i번째 인덱스의 문자열 a와 그 다음에 두 번째 문자열 j번째 있는 위치가 알파벳이 같을 경우에는 대각선 방향, 즉 dp의 i-1, j-1의 값에다가 더하기 1을 하면 됩니다. 이렇게 동적 계획법은 항상 이전에 계산된 값을 활용한다는 것을 꼭 명심합시다. 그럼 프로그래밍 코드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dp는 2차원 구조의 리스트로 만듭니다. 여기에 공통 문자열의 길이가 들어갈 예정입니다. 변수 a에는 첫 문자열을 입력을 하고 변수 b에는 두 번째 문자열을 넣습니다. 그리고 7번째부터 12번째 줄 같은 경우에는 점화식을 바탕으로 dp에 차례대로 값을 채워주는 코드입니다. 이번 시간은 공통 부분 문자열의 최대 길이를 구하는 문제를 풀어보았습니다. 표를 활용해서 dp 안에 값이 어떻게 바뀌는지 규칙을 찾는 방법에 많은 시간을 들였습니다. 여러분도 이 수업을 보고 직접 표를 만들어 채워나가면서 규칙을 찾길 바랍니다. 꼭 이 알고리즘을 이해하기 바라며 오늘도 수고 많았습니다. 감사합니다.